작은 것. 어. 어. 음. 음. 웃음의 상징으로 자리 잡는 방향의 바람에 인생 역전함. 그치. 야, 이거만큼 그거를 나타내는 게 없어. 우리 한번 다른 걸로 쳐볼까? 근데 이것보다 더 잘 어울리는 게 있나? 한번 기역 쳐보실? 아, 뭔가 히읗은 놀리는 기분이야. 저 친구는 그러니까 키키키크크크 진짜 폭소하는 느낌이잖아. 크크크크크 이거는 진짜 폭소하는 느낌인데 히읗히읗은 <laughs> 아, 왠지 땀을 붙여야 될 것 같은. <laughs> 아, 이거 제가 먼저 왔는데. <laughs> 아, 아니에요. 먼저 쓰세요. <laughs> 아니요, 그럴 수 있죠. <laughs> 살짝 이런 가식적임이 들어간 듯한 느낌? 아니면 반대로 좀 연배 있으신 느낌이 들어요. 히읗히읗. 야, 우리 고세구 학생 축하합니다. 히읗히읗. 허허허. 히읗히읗 구름감. 우리 세구양이 들어오니까 이게 또 재미가 있네요. 어허. <laughs> 그런 느낌? 근데 이것도 할만하지 않아? 쌍기역? 깔깔깔깔깔깔? 껄껄껄껄껄껄? 근데 이건 치기가 너무 불편해. 쉬프트를 땅땅땅땅땅땅땅땅 눌러야 돼서 도배가 안 돼. 탈락. 니은은 쓰잖아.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. 님들 이미 쓰잖아요. 노노노노노노노노. <laughs> 디귿은 써? 노노노노 손해임. 아씨! 손해임 이거 치는 사람들 싹 다 잡아넣어 진짜. 아, 너무 킹받아 저거 할 때마다. 내가 이제 와서 말하지만 앙돌 할 때도 뭐만 하면은 손해임. 세구님 그거 손해예요. 세구님 그게 더 비싼 거예요. 손해예요. 그걸 왜 줘요? 주지 마세요. <laughs> 노노노노 손해임. 노노노노 이득임. 노노노노 손해임. 노노노노 이득임. 진짜 정신 나가는 줄 알았다. 그 디귿은 쓰나? 덜덜덜덜? 디귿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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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귿. 아, 무서울 때 덜덜덜덜 덜덜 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. 아, 근데 귀엽다. 진짜 한글이 너무 귀엽게 생긴 것 같아. 오들오들오들. 리을? 리을은 랄랄랄랄랄랄랄 뭔가 이런 느낌인데. 랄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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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아, 리리리 리방 리겜 돌릴 때 빨리 하자. 리리리리리리. 미음. 미음은 뭐 없나요? 미미미미미미미미미미미미미미. 뭐지 이거? 우리가 만들까? 우리가 만들자. 뭔가 깨진 느낌. 아, 맴맴맴. 검열됨. 아, 좀 의성어 중에 미음 없나? 어? 나 지금 생각했어. 뭐? 맛이 안 산다? 아, 비읍 있잖아. 바바바바, 바바루, 바바바바, 바이바이 하는 느낌이 있어. 뭔가 좀. 바이바이 하는 느낌이 있어. 시옷. 뭔가 샷 같은 느낌이지 않아요? 샷샷! 하는 느낌이랄까? 그치? 뭔가 좀 이긴 것 같지 않아? 승리한 느낌. 나이스 샤샤샤샤샤샤샤샤 샤샤샤샷 하는 느낌. 이응. 이거 맞다. 이거고 지읒. 지읒은 없는데? 지읒. 아, GG. 아, 근데 뭔가 좀 도배하기에는 맛이 없어. 롤 할 때. 아, 롤 하고 싶다. 치읒, 축축축축. 이건 딱 봐도 축축축축이고. 키읔은 키읔이고. 이거 튀튀튀튀튀튀. 티귿, 티읕? 잠깐만, 티귿? 잠깐만. 티읕이죠? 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 도망. 이거는 뭔가 펑펑펑펑펑펑펑펑 하는 느낌인데. 펑펑펑펑펑펑펑펑펑펑 터졌다는 느낌이랄까? <laughs> 아, 팝니다! <gasps> 아, 게임하는 사람들 그럴 수 있겠다. 대박. 확실히. 아, 그것도 많은데. 유유유유유유유야. 우리 진짜 한글의 위대함이다. 유유유유유유유 매그네틱.